오늘 이 하루도 우리 주님과 함께 무거운 짐 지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닥쳐오는 모든 환난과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감당할 수 없는 우리의 삶의 근심과 걱정들, 이 시간 우리 주님께 모두 맡기고 우리 주님과 함께 아버지 하나님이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무거운 짐을 지고 나홀로 이 길 인생길 걸어가다가 견디지 못하여 쓰러지고 넘어질 때 주님께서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우리를 손잡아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오늘 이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넘어져도 일어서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오늘도 아버지를 기쁘고 즐겁고 오늘도 주님께 감사하는 복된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평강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부탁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18장 함께 보십니다. 우리 열왕기상 18장 16절부터 19절 다 같이 함께 보십니다. 이제 함께 보십니다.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아, 좋은 하루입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알러지가 심해서 이때가 되면 이렇게 정신이 없네요.
여러분들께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어리석고 미련한 때가 언제냐 하면 하나님을 멀리할 때가 가장 어리석고 미련한 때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 합니다. 하나님이 없이 살아가는 삶은 참 어리석고 미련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기가 어리석고 미련하다는 걸 모릅니다. 이것보다 더 무서운 건 없습니다. 아무리 어리석고 미련해도 내가 어리석고 미련하다는 것을 알고 깨달으면 그 사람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리석고 미련한데 그걸 깨닫지를 못하면 그거는 도대체 감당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면 갈수록 우리는 내 모습을 보게 되고 나를 알게 되고 나의 실존을 깨닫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우리는 나 자신을 볼 수가 없고 어리석게 되고 미련하게 되고 그리고 내가 옳은 줄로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지금 얼마나 내 믿음과 신앙이 바르고 또 내 믿음과 신앙이 얼마나 옳게 서 있는가, 내 믿음과 영성이 주님 앞에 어떤가를 살펴보는 바로미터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내가 자꾸 어리석고 미련한 일을 행하기 시작하면 그건 어리석고 미련한 것은 하나님과 멀어졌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의 신앙생활을 점검하고 돌아보고 늘 하나님과 함께 가까이 동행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clears throat> 아합과 엘리야의 만남이 나오는데요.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자마자 한 말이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엘리야를 볼 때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러분, 인간의 어리석음이 어디서 나타나느냐 하면 바로 이런 모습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가 누굽니까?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는 바로 아합 자신이거든요. 근데 아합은 자기를 몰라요.
그리고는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이가 엘리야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참 위험한 생각이거든요. 하나님과 멀어진 사람의 모습은 이래요. 아합과 같아요. 자꾸 모든 괴로움과 인생의 어려움과 고통과 내 아픔, 내 슬픔, 내 괴로움, 이 모든 원인과 문제를 자꾸 다른 데서 찾아요. 이게 인간의 어리석음이에요. 하나님과 멀리 떠난 사람들의 어리석은 모습이에요. 자꾸 다른 사람에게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너 때문에 내가 어렵고 힘들고 괴롭다는 거죠. 이스라엘이 괴롭고 내가 괴로운 거 다 너 엘리야 너 때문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아합의 생각입니다. 악한, 정말 이스라엘의 역사 중에 가장 최악의 왕 아합. 그가 생각하는 게 이런 겁니다. 여러분, 종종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저도 수도 없이 많을. 그럴 때마다 참 이 인간의 타락한 본능이라는 게 얼마나 이 죄성이라는 게 강력한 건지를 늘 깨닫곤 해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도 끊임없이 내 마음속에는 자꾸 그런 생각만 난다니까요. 내 잘못은 생각이 안 나요. 제가 어릴 때도 철부지 때도 저희 아내와 결혼해서 살아가면서 부부지간에도 그런 일들이 많죠. 서로 티닥투닥 그럴 때가 있죠. 저는 절대로 제가 잘못해서 그랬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다 마누라 때문이었죠. 그러면 그럴수록 우주전쟁은 자꾸 일어나죠. 뭐 우주전쟁까지는 안 갔어요. 그렇다고. 그렇지만 여러분들 자꾸 서로 투닥투닥거리게 되어져 있어요. 왜냐하면 내 잘못이 아니거든요. 다 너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 힘들어요. 거기에는 행복보다는 불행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세상 어디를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부부지간도 그렇고 부모와 자녀도 그렇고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 무슨 일이든 항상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꾸 여러분 어떤 어려움과 문제가 발생하면 이건 누구 때문이야 라는 생각이 나도 모르게 내 머릿속에서 내 마음속에서 다 막 솟아난다니까요. 여러분들은 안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그래요.
그래서 그게 아니죠. 주님, 저 때문이죠 라고 생각을 다시 고쳐먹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원인은 항상 나에게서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엘리야를 보세요. 엘리야는 정확하게 보잖아요. 여러분, 아합은 엘리야를 만나자마자 너냐? 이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야. 그러면서 여러분, 너 때문에 이스라엘이 지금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고통스럽고 그래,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게 참 어리석은 거예요. 그런데 엘리야는 정확하게 보잖아요. 엘리야는 뭐라고 말합니까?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바알이 당신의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예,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정확하게 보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어리석고 미련한 자들은 못 봐요. 바른 걸 분별할 수가 없어요. 깨달을 수도 없죠. 그리고 끊임없이 남의 탓을 하게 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우리 함께 여러분 정신을 번쩍 차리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인간관계가 틀어지고 그랬을 때, 물론 여러분 다른 사람 때문에 그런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 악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이 세상의 구조 속에서 우리는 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가 있고, 그래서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이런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항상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 아합과 같이 너 때문이다 라고 하는 생각보다는 항상 우리에게는 나 때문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여러분, 모든 어려움과 불행과 고통의 문제의 답은 항상 여기에 있어요. 엘리야의 말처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이다. 이게 정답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으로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을 때 우리는 바른 분별력을 가질 수 있고 판단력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아합과 같은 왕들은 절대로 그걸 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관점에서 하나님 뜻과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모든 것을 볼 수가 없고, 다 모든 것은 너 때문이야 라고 하는 이런 타락한 본능에 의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인류의 대표자로서 범죄하게 되었을 때 그들의 범죄 현장을 들여다보면 이렇습니다. 저 여자 때문에, 저 여자 때문에. 그리고 하와는 말합니다. 저 뱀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 우리의 잘못과 우리의 죄를 전가시키는데 인간은 탁월합니다. 모든 인간은 그 유전자를 다 받아가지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그 타락한 본능을 그대로 갖고 있어서 여러분, 어떤 일이 딱 발생하면 다 너 때문입니다. 이런 여러분 핑계와 또 모든 책임의 전가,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모두가, 모든 인간들이 다 가지고 있는 인간의 죄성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땐 항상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해요. 그리고 항상 나를 먼저 돌아볼 줄 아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너 때문이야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예. 항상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관점에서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올바로 바라보시고 먼저는 나를 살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할 때 여러분, 우리에게 놀라운 깨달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고 여러분, 그 깨달음이 있을 때 놀라운 평화와 화평이 이루어지고 그곳에 여러분 성숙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 우리 권영현 집사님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늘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제 5차 항암 치료와 우리 김병필 집사님 또 이제 3차 항암 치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임직식을 위해 성령 충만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함께 주여 삼창 부르짖으며 기도합시다. 주여!